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 신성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열왕기상 구 장 말씀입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주님의 성전과 왕궁 짓는 일과 자기가 이루고 싶어한 모든 것을 끝마치니 주님께서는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것과 같이 두 번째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나에게 한 기도와 간구를 내가 들었다. 그러므로 나는 내가 이 내 이름을 영원토록 기리려고 지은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였다. 따라서 내 눈길과 마음이 항상 이곳에 있을 것이다. 너는 내 앞에서 네 아버지 다윗처럼 살아라. 그리하여 내가 네게 명한 것을 실천하고 내가 네게 준 율례와 규례를 온전한 마음으로 올바르게 지켜라. 그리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왕좌에 앉을 사람이 그에게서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라고 약속한 대로 이스라엘을 다스릴 내 왕좌를 영원히 지켜주겠다. 그러나 너와 네 자손이 나를 따르지 아니하고 등을 돌리거나 내가 네게 일러준 내 계명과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곁길로 나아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을 숭배하면 나는 내가 준 그 땅에서 이스라엘을 끊어버릴 것이고 내 이름을 기리도록 거룩하게 구별한 성전을 외면하겠다. 그러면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사이에서 한낱 속담거리가 되고 웃음거리가 되고 말 것이다. 이 성전이 한때 아무리 존귀하게 여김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곳을 지나가는 사람마다 놀랄 것이고 어찌하여 주님께서 이 땅과 이 성전을 이렇게 되게 하셨을까 하고 탄식할 것이다. 그러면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들의 조상을 이집트 땅에서부터 이끌어내 신주 그들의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미혹되어 그 신들에게 절하여 그 신들을 섬겼으므로 주님께서 이 온갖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다 하고 말할 것이다. 네, 새로운 한 주간도 말씀과 함께 또 충만한 은혜로 승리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가 열왕기상 말씀 읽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구 장도 여전히 솔로몬이 그 주인공입니다. 솔로몬이 이제 모든 토목공사, 건축공사를 마쳤습니다. 성전도 지었고 왕궁도 지었고 또 기반시설도 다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다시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 하셨던 언약의 내용을 동일하게 다시 한번 재확인시키십니다. 이 내용은 다윗 때에, 솔로몬의 아버지인 다윗 때에도 동일하게 약속하신 언약의 내용이었습니다. 전혀 새로운 갱신, 언약의 갱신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은 약속하셨던 것들, 그리고 하나님이 다윗에게 바라시고 솔로몬에게 바라셨던 것들을 다시 한번 재차 반복하며 확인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날마다 말씀 앞에 엎드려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날마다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은 변함없이 신실하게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연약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변합니다. 우리가 갈대와 같은 마음으로 날마다 이리 꺾이기도 하고 저리 흔들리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말씀 앞에 엎드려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날마다 눈 뜨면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이 새벽 기도를 참 귀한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를 시작하면서 나의 생각과 나의 어, 뜻을 다시 한번 말씀에 비추고 교정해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음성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살아가겠다라고 결단하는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한 시간인지 모르겠습니다. 말씀은 변함없지만 또 주님의 인도하심 또한 변함이 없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이시지만 우리가 날마다 느슨해지기 때문입니다. 악기를 연주할 때 매번 연주자는 연주에 앞서 조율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케스트라 공연을 가보시면 오케스트라 공연은 항상 한 가지의 화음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웅장한 소리 같기도 한 이것은 바로 모든 악기가 한 음에 맞춰서 조율하는 과정입니다. 그 조율이 제대로 될 때, 조율이 완벽하게 맞춰질 때 오케스트라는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 앞에 교정할 때 또 기도하며 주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을 맞춰볼 때 우리는 주님 주신 삶을, 주님 주신 구원받은 삶을 아름답게 은혜 있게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결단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으로 살아야 하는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여전히 변함없이 우리 앞에, 우리 안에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서, 그 음성을 듣고 인도하심을 확인하기 위해서 이 아침에도 기도와 말씀으로 하루를 여실 수 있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열어주셔서 오늘 하루에게, 오늘 하루 나에게 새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와 말씀으로 나의 욕심을, 나의 뜻을 주님 앞에 교정합니다. 주님 나를 만지시고 조성하여 주셔서 주님의 뜻 가운데 걸어가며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승리하는 베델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